다가오는 대박 일정 CES 이공이육입니다. 어, 다음 주 일월 육일부터 구일까지 굉장히 집중해서 봐야 되는 구간이겠죠. 그래서 어, 요 행사가 작은 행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중에 어떤 종목을 좀 봐야 할까 헷갈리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 제가 오늘 두 종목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 다음 주에 무조건 급등을 만들어야 하는 준비된 로봇 관련주 베스트 두 종목을 오늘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도움될 만한 내용들 준비해놨으니까요. 본격적으로 보러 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첫 번째로 볼 종목은 하이젠 알앤엠입니다. 이 종목 보시면 어떤가요? 음, 좀 차근차근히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이 어, 이 개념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세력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 자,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 그리고 그 전에 어떻게 준비를 해왔는지 이 과정들도 분명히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조금 앞쪽부터 설명을 해볼게요. 잘 보세요. 상장하고 나서부터 바로 보자고요. 자, 얘가 상장을 합니다. 유월 달에 상장을 해서 음봉을 만들어요. 그리고 별 특징적이지 않은 움직임을 만들다가 살짝 방향을 돌려내는 척 했어요. 돈을 썼겠죠. 돈을 쓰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무너져요. 이때 당시에는 우리가 사실 이 종목에 관심이 없어요. 뭐 이렇게 빠지는 종목, 거래대금도 없는 종목, 역배열인 종목 관심 없잖아요. 그러다가 다시 한번 돈을 쓰는 구간이 나와주고요. 근데 어쨌든 매물대가, 자, 표시를 좀 하면서 볼게요. 이 매물대라는 걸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개인들이 물려있을 만한 공간들이에요. 어, 구간들. 자, 그래서 자, 매물대 표시를 했더니 확 달라 보이죠? 자, 얘가 어땠나요? 아무도, 아니, 그러니까 저희는 이 관심 없는 자리를 지나서 방향을 돌려 세우고, 여기에도 매물대가 있는데 그거를 처리를 한번 하고요. 올라오더니 뛰어넘더니 여기 가장 많았던, 거래대금이 가장 많았던 요 매물을 소화하는 흐름을 보여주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확하게 매물 소화는 이 캔들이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왜? 얘가 여기 앞에 개미들이 많이 물려 있으니까 여기서 수익을 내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렇다는 건 이 구간이 매물 소화 구간이고, 이 구간에서는 세력들이 돈을 써야만 하는 흐름이에요. 왜? 이 물량을 받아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끌어올리는데도 돈을 써야 되고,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에서도 필연적으로 돈을 써야 되는 구간이 나옵니다. 자, 그렇게 매물을 소화하고 털었다가 이게 이제 뭐야, 그 신호탄이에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자, 얘가 나오고 얘가 나왔을 때 우리가 이제 이해할 수 있는 건, 아, 그러면 여기가 매집 구간이었구나라는 걸 이제서야 알 수 있는 거죠. 이때 돼서야. 이때 당시에는 몰라요, 여러분들. 여기가 매집인지 뭔지, 그냥 뭐 옆으로 가는 건지. 물론 옆으로 가는 것 자체가 이상하긴 합니다만, 매매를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특징적인 움직임이 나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큰 매물대가 머리 위에 있기 때문에 요게 어떻게 처리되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처리되고 방향 돌려 세웠죠? 그러면 이제 간다는 거고, 그렇게 됐을 때는 매집 구간이 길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파동을 뽑아내 줘야 된다. 그러면 자, 이 지금 이 차트 안에서 세력이 돈을 쓰는 구간과 돈을 버는 구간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어차피 여긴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돈을 써야 된다. 즉, 이 위에 있는 검정색 선 있죠? 이 아래 구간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는 구간, 즉 돈을 쓰는 구간이 되는 거고, 돈을 버는 구간은 여기 위부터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개인들한테 물량이 넘어가는 과정들이거든요. 그렇게 쭉 올려서 개인들한테 매도가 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개미들한테 만약에 매도가 다 되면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하락을 하겠죠? 그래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해요. 여기서 다 계속 팔면서 넘어오다가 마지막으로 싹 넘겨놓고 어떻게 된다? 계속 지지선을 이탈하면서 하락을 이어가죠. 그러니까 이게 정상적인 흐름이에요. 여기까지가 매집 이후에 쭉 끌어올리는 파동 이후에 매도하는 구간이 끝나는 구간까지 여기까지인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요걸 한 사이클로 봐요, 여러분들. 이게 세력들이 주가에서 수익, 그러니까 주식에서 수익을 내는 과정입니다. 매집 이후에 요 길이는 달라질 수가 있겠죠? 매집 이후에 개미들한테 넘어가는 구간 나오면 종료된다. 뭐 여기서 이게 찌글찌글한 파동들은 나오지만 여기서 의미를 찾을 필요가 없겠죠. 왜? 우린 여기서 수익을 내는 게 주 목적이에요. 여기, 여기. 그래서 끝까지는 다 못 먹겠지만 확신할 수 있는 구간까지는 우리가 충분히 끌고 가볼 수 있는 종목이잖아요. 매집 구간이 명확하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보는 건데, 그리고 나서 보세요. 또 얘가 다 팔아먹었으면 주가는 흘러내려야 되는데 다시 방향을 잡아 돌리고 다시 요 매물대 안으로 주가를 집어넣어요. 거래대금도 발생시키면서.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구간을 기준으로 보면 되는 거겠죠. 매물 소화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이 구간의 물량을 받아주고 안 무너지죠? 방향 돌리고 출발. 그럼 뭐예요? 세력들이 돈을 쓰는 구간 여기죠. 요 아래. 돈을 버는 구간 여기에요. 계속 반복된다 그랬죠? 그리고 무너지죠? 그럼 뭐예요? 매집, 세력들 수익 구간, 무너지는 구간 나왔잖아요. 여기서 나온 거랑 똑같이. 그렇잖아요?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무너져야 된다 그랬는데 돌려 세운 것처럼 이상하죠? 무너져야 되는데 돌려 세워가지고 옆으로 가고 있죠. 근데 이 대박 일정이 하나 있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뭐 한 거예요? 돈을 쓴 거죠. 돈을 썼죠? 매물 소화니까. 돈을 썼죠? 매물 소화니까. 자, 방향 돌리는데 돈을 썼죠? 옆으로 가려면 돈 필요하다 그랬죠. 돈이 들어가는 행위라 그랬습니다. 주가가 옆으로 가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왜 여기서 계속해서 매집량을 늘려가면서 돈을 쓰고 있는 걸까? 매물 소화까지 하면서 뭐 여기 일정에 맞춰서 이제 슈팅 내려고 그러는 거죠. 여러분들 매집을 하면요, 매집이 만약에 백 퍼센트다, 이건 무조건 매집일 수밖에 없다 하는 종목들은요, 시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무조건 올라가야 됩니다. 왜? 매집을 했다는 건 세력이 돈을 썼다는 거예요. 이 구간에서. 그러면 얘가 이 돈을 그냥 뭐 계속 가지고 있을까요? 아니죠. 올려서 개미들한테 팔아먹고 얘네들 또 유유자적 떠나야겠죠. 그러니까 매집을 여러분들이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매집이 만약에 백, 여기는 백 퍼센트 매집이다 그러면 뭐예요? 낮은 가격을 주면 낮은 가격을 주는 대로 매매할 수 있고, 아니면 출발할 때 출발하는 직전 흐름에서 매매할 수 있고, 이렇게도 매매하고 저렇게도 매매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한번 이, 이 채널은 아닌데 포스코 퓨처에 그래 이 종목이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여기가 백 퍼센트 매집 구간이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한번 영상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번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조건값이 만족이 안 돼서 얘가 만, 상승하기 전에 나오는 조건값들이 만족이 되면 얘는 무조건 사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종목인데, 여기 이탈했을 때 우리가 스윙으로 잡았습니다. 소통방에 계신 분들 같이 스윙으로 잡은 자리인데 왜일까요? 얘는 여기보다 낮은 가격을 오면요 그냥 다 사도 되는 자리예요. 그 제가 요날 얘기를 했습니다. 요건 영상이 남아 있으니까. 왜냐면 여기서 얘기하면 사버리니까 같이 유튜브에 보는 사람들도 소통방에 계신 분들한테만 제가 리딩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방향을 돌려 세웠기 때문에 소통방은 여기서 샀다라고 여-, 이날 얘기를 해요. 그럼 여기 넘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왜? 얘네들 여기서 매집을 잔뜩 했어요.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넘어갔잖아요. 시간의 차이는 있을 뿐인데 이런 것들이 이제 일 번 스윙이에요. 요런 자리들. 여기가 백 퍼센트 매집인 걸 확신할 수 있다면 이런 자리에서 공략을 하게 되는 게 이제 스윙 자리입니다. 아니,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살 자신이 없다, 무섭다, 더 빠질까 무섭다 그러면 돌려 세워서 정배열 자리에서 공략을 하면 돼요. 이런 가격은 이제 가격적인 우위를 가져가기 위해서 먼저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잘 모르겠거나 뭐 헷갈리거나 혹은 빨리 승부가 났으면 좋겠다 하면은 좀 더 높은 가격이더라도 정배열에 공략을 하면 돼요. 여기가 매집인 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해되셨죠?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뭘 해요? 매집 파동에 대해서 공부하시라고 자료를 보내드리잖아요. 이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기-, 제일 기본이면서 제일 중요한 겁니다. 매집을 모르면 매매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매매를 하는 근거는 세력들이 돈을 집어 넣었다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그게 매집인 거니까. 그래서 어쨌든 잠깐 딴 길로 샜는데 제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 내용은 그거예요. 매집 구간을 알아야, 그러니까 매집 구간이라고 표현하기보다 세력들이 만드는 흐름, 즉 개미들은 만들 수가 없는 흐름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거예요. 우리 소통방에 오면 같이. 왜냐? 세력들이 만드는 흐름이라는 건 결국에는 돈을 집어, 그러니까 돈으로 그리는 그림이잖아요. 차트가. 돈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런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기에 돈이 들어갈 수밖에는 없다. 그러면 그 돈들은 위에서 개미들한테 물량이 넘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세력들도 여기서 돈을 넣었으면 돈을 벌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 어, 저랑 같이 공부하는 게 소통방이니까 어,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고정 댓글에다가 제가 이렇게 링크 하나 걸어놨거든요. 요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화면에서 텔레그램 입장 요거 체크하시고 제출하시면 누구든지 무료로, 여기 백 퍼센트 무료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돈 주신다 그래도 돈 안 받아요. 돈 안, 돈 받고 하는 거 아니니까 다음 공부가 하고 싶다, 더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고정 댓글 확인해서 입장 신청해 두시면 다음 과정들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들 저, 저도 도움이 돼요. 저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맨날 이야기하고 그러면 저한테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냥 하는 게 아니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어서 두 번째 종목 볼 건데요. 두 번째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얘가요, 여러분들 보면 가장 거래 많았던 구간이 어디예요? 여기죠. 거래대금이 이조 단위예요. 이조. 이천억도 아니고 이조입니다. 이조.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얘가 이 구간에서 잔뜩 매집을 해가지고 개미들한테 물량이 넘어가는 구간이구나. 세력들이 돈을 버는 구간이 나왔구나. 자, 그러면 세력들이 돈을 벌어갔다. 얘가 뜻하는 건 뭐예요? 매집된 물량들이 이탈했다. 그러면 더 안 올릴 수도 있겠죠. 다 팔았으면. 마찬가지예요. 다 팔았으면 더 올릴 필요가 없죠. 왜 여기서 돈 써서 굳이 더 올려요? 다 팔았으면. 여기서 신나게 팔다가 죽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매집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세력들이 돈을 벌어갔다. 그럼 이 구간이 나오면 우리는 매매를 안 하는 거예요. 왜? 매집 물량이 다 빠져나갔으면 주가는 하락을 하니까. 하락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세력들이 돈을 벌어가는 구간이 나오면 매매 대상이 아닌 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봤더니 자, 무너져요. 어, 무너지는 거 우리 뭐 당연히 이해하는 흐름이죠. 당연한 거니까. 정상적인 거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건 뭐예요? 자, 얘가 매물대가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다 개미들 물려있는 자리일 거 아니에요? 이런 데가. 근데 개미들이 물려있는 자리에다가 굳이 주가를 갖다 집어넣는다? 이게 뭐예요? 굳이 왜 이렇게 할까요? 돈을 잔뜩 써가면서. 돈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보면 오천칠백억 거래대금이고요. 양봉만 보더라도 이 팔천억이에요. 거래대금이. 근데 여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 팔천억이 터진 캔들에서는 얘네들이 수익을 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세력들이. 이 팔천억을 만든 이, 이 캔들을 만든 건 개미는 아닐 거 아니에요. 팔천억인데. 그렇죠? 세력들이 여기 매물, 이게 세력들이 만든 건 맞는데 여기 매물이 엄청 많은 자리잖아요. 엄청 많이 물려 있을 거 아니에요. 막 엄청 갈 것처럼 만들어 놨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굳이 다시 여기 넣어서 여기 물려 있는 사람들한테 본전을 주는 이유가 뭐예요? 이게 매물 소화예요. 왜? 여기서 그냥 막 올려버리면 어떻게 돼요? 얘네들도 위에다 팔고 싶어 하겠죠. 근데 자기 본전 줬다가 주가 이렇게 하락시켜버려요. 이렇게 고생을 시켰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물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개고생을 하잖아요. 여기서 한 달 동안. 그 한 달 동안 개고생한 다음에 다시 본전을 줬네, 얘네들이. 그럼 빨리 팔고 싶죠. 근데 더 갈 것 같잖아. 그래서 버텨봐요. 이렇게 빼요. 그럼 어떻게 된다? 아, 안 가는구나 하고 물량을 내놓는단 말이에요.
그게 매물 소화입니다. 우리 소화한다라는 표현 자주 하잖아요. 여기 있는 거 소화해서 다 뺏어 가지고 그리고 나서 올라갈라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 전에 우리 가짜 돌파 배웠죠? 이거 뭐예요 이거? 자, 얘가 여기서 방향 돌리는데 돈 잔뜩 썼죠. 옆으로 갔는데 돈 잔뜩 쓰고 여기 깨트리면서 받았죠. 방향 돌리는데 돈 썼죠. 근데 얘네들은 여기 검정색 위에서 돈을 벌어야 되는 애들이죠. 매물대니까. 근데 고작 윗꼬리 깔짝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모았던 이 물량들을 이 윗꼬리에서 정리가 돼요? 전부 다? 이렇게 나오면 정리가 될 가능성이 있지. 뭐 이 조씩 터지고 이틀 동안 터지는데 이러면 한 사 조 터진 거잖아, 이틀 동안. 여기선 정리될 가능성이 있죠. 여기 물량들이. 근데 여기서는 가능성이 영 퍼센트죠. 그러니까 어, 아예 정리가 안 됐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아, 조금 팔았을 수는 있지. 근데 전부 다 정리가 됐을 가능성은 영 퍼센트잖아요. 그럼 이 종목 뭐예요? 세력들이 아직 물량을 들고 있다는 거죠. 가짜 돌파 만들었다는 건 가는 척해서 한 번 더 개미를 털어먹는 거고, 가짜 돌파 나오면 뭐 나온다 그랬죠? 이후에 세트로 나오는 게 지지선 이탈이라 그랬죠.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 이유 뭐예요? 가짜 돌파라는 건 의도적으로 개미를 가두기 위해서 만든 거라 그랬습니다. 의도적으로 가둬놨다면 걔네들 물량을 또 뺏어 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지지선 이탈의 흐름이 연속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이탈, 여기 시가 이탈해버리죠. 여기 바닥 만들어 반등 나왔던 저점 이탈해버리죠. 그리고 방향 돌렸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의도가 다분히 보이냐는 거예요. 여기다 가둬놓고 여기서 털어버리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흐름이에요. 이 가짜 돌파는. 뭐 물론 우리 소통방에서는 절대 이걸 당할 일은 없지만 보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가짜 돌파를 당할 일은 없지만 유튜브만 보고 계신 분들 만약에 얘가 가짜 돌파라는 판명이 나면요, 무조건 빨리 대응하셔야 돼요. 왜? 지지선 이탈이 나오니까요. 그래서 이런 가짜 돌파의 흐름을 만났을 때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생각은 당연히 빠르게 대응을 하는 거고, 그리고 웬만하면 이런 구간에 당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서 방향을 돌려 세우는 이런 것들에 집중을 해야 되고, 당연히 얘네들도 이 일정에 맞춰서 갈 계획이라면 여기서 한번 마지막으로 개미를 털어먹는 과정이 나왔다라고 보여져요. 물론 이거는 음, 뭐 뇌피셜입니다. 근데 그거에 맞춰서 움직이는 종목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 다른 로봇주들도 보면 얘도 마찬가지로 올려다 놨는데 출발을 안, 하, 안 했죠? 거래가 안 나왔잖아요. 받아온, 떨어지는 거 받아와서 방향 돌린 돈이 있는데, 그쵸? 얘도 안 끝난 거예요. 많아요, 여러분들 로봇주들이 지금 볼게. 얘 어때요? 얘도 마찬가지로 끝나야 되는 자리에서 방향 잡아 돌리고 옆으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돈 쓰면서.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매집이에요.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을 먼저 이해하셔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이런 거는 못, 발견을 못 해요, 여러분들. 거래도 없고 특징적인 움직임도 없잖아요. 근데 이건 얘기가 다르죠. 이건 발견할 수 있죠. 거래량도 터져주고 얘네들이 이게 매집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나중에 여기 오시면 파동 배우면 다 알아요.
그리고 나서 보면 얘도 매집 구간 이후에 매집을 길게 했으니까 어떻게 돼요? 길게 상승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초입에서 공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구간을 이해하고 상승 초입, 이 구간을 이해하고 등장했잖아요. 초입. 끝나야 되는 자리에서 방향 돌리면서 정배열, 상승 초입. 그러니까 매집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한파동에서 안 끝날 거라는 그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요. 끝나야 되는 자리에서 방향 돌리면서 돈 쓰는 흐름 확인하고 정배열에서 공략 넘긴다는 거거든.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 정도인데요. 배워야 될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 실전 매매 과정은 더 어려워요. 어쩔 수 없죠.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뭐 장대 양봉 중간에 사가지고 뭐 수익 내고 한다? 여러분들 이런 거 되면요. 누가 주식 공부해요? 어떤 펀드 매니저가 주식 공부하고 어떤 운용사가 남의 돈 가지고 매매를 해요? 다 자기네들이 여기서 사지. 누구 왜 남한테 돈을 맡겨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거. 뭐 봉 중간에다가 선 긋는 애들이 있죠. 그냥 걔네 사기꾼이에요. 왜? 지들도 거기서 못 사요, 여러분들. 장대 양봉 나왔다, 기준봉이다 하면서 선 찍찍 긋는 애들이 있죠. 보셨을 거예요. 그게 되면요, 여러분. 그게 누가 손실 나요. 그래놓고 자기들은 안 사고 남들한테만 사라고 하잖아요. 오일선에 사라. 중간에 선 찍찍 그어놓고 사라. 그렇죠? 그런 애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보는 애들 중에도 있습니다. 여기 선 그어놓고 사면 어떻게 돼요? 종가에 사졌겠네. 어떻게 돼요? 깡통 차는 거예요. 가끔 맞죠. 가끔 맞아요. 얘는 안 닿았지만 가끔 맞아요. 근데 그 기억 때문에 가끔 맞은 그 고장난 시계도 여러분 하루에 두 번은 맞잖아요. 고장난 애들이에요, 걔네들. 여러분들이 그런 유튜브를 보면서 당하지 마시라고 제가 가끔씩 이런 얘기를 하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런 건 없어요. 오일선, 그러니까 오일선이라서 반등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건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얘는 이탈했잖아요. 얘도 얘도 더 갔는데 오일선에서 반등 안 나왔고 십일선에서 반등 안 나왔잖아요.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 나 몰라라 한다니까요. 이걸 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진짜 봐야 되는 건 따로 있습니다. 세력들의 돈이에요. 이해되셨죠? 여기서도 보면은 여기 오일선 반등 나왔네. 근데 더 갔잖아요. 왜 여기서는 오일선에서 반등이 안 나와? 왜 얘는 이십일선도 깨요? 여기도 왜 오일선 반등 안 나와? 십일선도 반등 안 나와? 더 갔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봐야 되고 공부해야 되는 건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뭘 봐야 되고 뭘 체크한 다음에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 집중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중간에다가 선 그어놓고 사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여러분들 쉽게 가고 싶어가지고 이런 거에 현혹이 되는 거예요. 절대 주식은 쉽게 갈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제가 다 해봤어요. 어. 뭐 해보실 분들은 해보셔도 되는데 저는 안 되더라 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요일인데요. 다음 주에는 무조건 여러분들 집중해서 매매 또 잘해서 수익 내셔야죠. 소통방도 제가 열심히 리딩해서 수익을 내볼 테니까요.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확인해서 입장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